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지난 이십일 일 우크라이나 전장에 보낼 군인들을 보충하기 위해 부분 동원령을 발표했어요. 이에 러시아 곳곳에서 강제 동원령이 집행되고 반대하는 시위도 일어났죠. 오늘은 동원령이 무엇인지 알아봐요. 동원령이란 국가의 전쟁과 같은 비상사태가 발생했을 때 병력이나 물자를 동원하기 위해서 내리는 명령을 말해요. 여기서 동원이란 국가가 나라 안에 여러 인적, 물적 자원을 강제로 이용하는 것을 의미하죠. 동원되는 인적, 물적 자원의 범위에 따라 일부 예비군과 물자만 동원하면 부분 동원령, 국가 역량의 대부분을 동원하면 총동원령이라고 불러요. 동원령을 정확히 이해하기 위해서는 평시체제와 전시체제의 차이를 알아야 돼요. 전시체제는 전시상황이라고도 부르며 국가가 전쟁 상태에 돌입해서 모든 사회적 제도와 기구를 전쟁에 알맞도록 설정하는 체제예요. 반면 평시체제는 평상시에 운영되는 방식이죠. 평상시에 예비군은 일반 시민으로 생활하다가 전시체제가 되면 모든 예비군이 소집되어 군대에 편입돼요. 또한 민방위기본법에 따라 각 지방자치단체 행정복지센터에서 민방위대가 소집되죠. 동원령은 국가가 아주 긴박한 상황을 상정하고 국민을 강제로 군대에 편입시키거나 국민의 재산을 국가가 강제로 취득하여 이용할 수 있는 강력한 명령이에요. 그래서 동원령과 관련된 내용은 대부분 법률에 규정되어 있죠. 그중 대표적인 것이 바로 병역법인데, 병역법은 병력동원 소집에 대해 정하고 있어요. 만약 총동원령이 내려지면 예비군이나 보충역 이외에 아직 군대에 들어가지 못한 병역 미필자나 예비군 복무가 끝난 중년 남성까지 징병에 동원될 수 있어요. 이런 동원령이 내려졌음에도 불구하고 해외로 도피하거나 어딘가에 숨어 동원령에 제대로 응하지 않으면 일 년 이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 벌금이나 구류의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죠. 실제로 이번에 러시아에서도 동원령에 응하지 않고 도피하려고 한 러시아 국민들이 감옥에 갇히는 등 형사처벌을 받았어요. 우리나라는 공식적으로 전쟁이 완전히 종결되지 않은 휴전 상태이기 때문에 전시 상황의 동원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한 연습 훈련을 지금도 하고 있어요. 이를 동원 예비군 훈련이라고 해요.